네. 어우, 흔들어보고 그냥 까. 그렇지. 그렇지. 오, 난리야. 오, 날씨가 20도가 넘어가는 아주 따뜻한 날씨인데 해가 안 났어요. 그래서 수로에 유여사하고 실장님하고 같이 나와봤는데, 야, 오늘 한 마리 주지 않을까 싶네요. 중간에 엣지 있는 데들, 네, 그런 데서 조금 조금 쉬었다 가고, 그 앞에 뽕 뚫린 데 그런 데 조금 쉬었다 가고, 네, 그런 데. 아, 요거 하나 있는데 사이즈 안 큰데.
나올 때가 됐는데.
야, 흔들어보고. 니거 때린 거야? 어? 흔들어보고 까. 달려있는 거 같으면 크잖아, 그래. 어구. 흔들어보고 그냥 까. 그렇지.
아이, 빠졌나? 안 빠졌나? 빠진 것 같은데.
빠졌어? 딱 보면 달려있는지 몰라? 아,
아,
뭐야. 조금 약했던 것 같아, 후킹이.
이게 체급이 내려가서.
체급이 내려가서 후킹 힘이 없어? 아, 파워 후킹 어디 간 거야?
아, 그게 안 되네.
어? 실장이 엉덩이가 들썩하는 그 파워 후킹이 어디 간 거야?
옛날 같은 그게 안 나오네. 에이,
깔 때 확실하게 까야지.
수초 씹어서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딱 흔들면은 수초하고 깨구리하고 골라낸다고. 지가. 깨구리만 더 꽉 물든가 안으로 더 삼키지. 그 코만 애지미가 그게 예사놈이 아니거든. 응?
아까
들어가니까 그냥 뻑 때리잖아. 아, 좋았는데.
아, 뻑 되는데, 아.
그렇지. 사이즈 봐라. 프록을 계속 바라보고 있더라고. 알았어, 알았어. 배 부러지겠다, 이씨. 나 안 잡으려고 했는데 그냥 세워놨는데 지가 때려버렸어요.
아, 그래요? 사이즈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 사이즈 훌륭하네요. 이 정도면. 때릴 때 소리가 2, 4, 70, 한 1, 2. 한 네 번에서 한 네 번 지나간 것 같아. 네 번 싹 지나갔는데 처음에는 살짝 탁 놀라는 액션, 그리고 다가와서 쳐다만 보고 안 먹었어요. 근데 두 번, 세 번, 네 번 던져놓고 실장님 코치 해준다고 그냥 딱 세워놓으니까 계속 쳐다보다 그냥 뻑 하고 때리죠. 사이즈 좋네. 안 잡으려고 하는데도 이렇게 잡힌다니까. 아이, 진짜 왜 나한테 잡혔어. 사이즈 좋죠? 나는 이제 낚시 끝. 두 분이 잡을 수 있게. 자, 놔줍니다. 자, 하나, 둘, 잘 가. Thank you야. 어후. 온도는 20도가 넘어가는데 해가 쨍 나지 않아 갖고 1시간 넘게 낚시를 해봤는데 별다른 입질이 없더라고요. 하지만 진짜 열심히 캐스팅하고 그리고 진짜 디테일하게 살짝 액션을 주다 보니까 입질이 한번 빵 하고 들어오죠. 아유, 맞췄다. 사이즈 괜찮네.
맞았어?
자, 오늘 날씨 죽이네. 응? 봐요. 황사가 조금 있지만 그래도 야, 5월 초에 거의 뭐 바람이 11m, 12m 막 이렇게 낚시를 할 수 없을 정도의 태풍 같은 바람이 불었는데 강화권이 이번 주서부터 날씨가 좋아지네요. 지금 날씨 기온이 야, 체감했을 때 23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날씨도 좋고 해서 우리 실장님하고 이 여사님하고 같이 나왔어요. 세 명이서 낚시하니까 가물치 한두 마리 정도는 딱 이렇게 보여주지 않을까.
자부합니다. 자, 따라오시죠. 갑니다.
아이. 아이.
이제 했어?
아, 까비. 걸었는데, 랜딩하다 털렸.
어. 이런 얘기를 했어야지. 조심하세요. 이타 와서 뭐 안 타잖아.
아.
빨리 캐스팅. 시간 없어. 밥 먹으러 가야지.
나오겠어, 여기 또?
아, 배만 있겠어?
얼굴은 봤는데.
예! 그렇지! 사이즈 괜찮나 보다. 오케이.
까마 아저씨! 아이, 꽁치 같은데.
나이스. 드디어 한 마리 하시는군요? 어딨어?
어이, 깜짝이야.
꽁치 아닌 거 아니야? 대가리 보여?
이야!
야, 이거 들어보면 안 되잖아.
어떻게 가져가냐, 이거?
들어! 낚싯대로 들어! 사이즈가 좋아! 빨리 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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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야. 오, 기다려, 기다려.
오, 힘도 좋아.
오, 사이즈 좋아. 오, 씨. 뒤로, 뒤로 후진해. 아, 그렇지. 계속 후진해. 계속 후진해. 오케이, 됐어. 잡아 당겨. 오, 그렇지. 빠세! 빠세! 사이즈 봐라. 씨.
이야.
꽁치 아니구만.
그러게.
아니야.
기운도 좋아.
첫 가물치를 이렇게 크게 잡는 거야?
아, 마수 올립니다.
어이, 깜짝 드립니다. 지난주에 여기서 한 마리 딱 훅셋해서 털렸죠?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 딱 나오니까 주잖아. 아, 잘 따라 나왔네.
그러게.
얘는 어떻게 먹었습니까?
이거는 저쪽에 저기 수초 끝나는 데까지 딱 던져가지고 들어오다가 중간쯤에 느낌이 올 것 같아서 멈추고 계속 줬죠.
예. 아, shaking을.
힘내라고 shaking 계속 줬죠.
오케이. 그냥 폭 때려?
망설임도 없어?
망설임도 없어. 그냥 퍽 때리길래 왔구나 하고 그냥 냈다 깠죠.
그냥 들이대는 놈이네.
어이야.
용감한 용감한 녀석이네. 들고 사진 찍으셔야죠.
가만히 있어.
어우, 어우.
때렸어? 꼬리를 때렸어?
정말.
신발 막 묻히고 막.
오, 사이즈 좋네. 고기 잘생겼네, 아주 그냥.
아이.
배고파고 폭 찍는다.
아야.
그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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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야, 옷에 다 묻히고.
야.
아, 진짜 그냥.
그러다 힘을 빡 줘야지.
힘 좀 빼.
그냥 힘 빼라고 힘 빼냐?
빨리 찍으세요, 빨리.
내려놓으시면 내가 빼겠습니다. 2, 4, 6, 74네.
74.
자, 수술은 원장님이 이거 봐, 이거 고무뜨기 다 묻는다고 여기 내려놓으면 이거 봐. 유관순 써있는 독립만세 프로그램 바보야.
그러고요?
아유, 씨. 어휴. 봐봐요. 이거 유관순 써있잖아.
내 프로그램 다 훔쳐서 쓰는 거야, 지금?
어. 시장님이 여기 밑에 던져주세요. 그거 내려놓고, 아유.
가만히 있어.
어우, 심슨 까먹 먹어주네. 먹어주네. 그렇지.
계속 까먹어? 야, 빠진다 그러다.
침대는 과학이다.
나준이다.
그러다 저수지로 들어간다.
나이스!
이대로 <laughs> 저도 지금
저수지 딱 들어가겠네.
잼!
오늘 저수지 한번 들어갈 뻔했네.
들어갔으면 레전드.
예. 쌈밥집으로. 쌈밥! 쌈밥 먹으러 가자. 쌈밥이다. 쌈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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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밥. 오케이. 이는 쌈밥.
실장님 오늘 밥맛이 좋으시겠어요?
잘 먹겠습니다.
네, 많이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자, 오늘 5월 둘째 주에요. 실장님하고 여사님하고 셋이서 잠깐 나와봤는데, 야, 오늘 발군의 실력, 우리 실장님이 한 마리 걸어내다 털리고 두 번째 사이즈 좋은 녀석으로 2021년 머리를 올렸네요. 이 여사님도 오늘 머리를 못 올렸기 때문에 다음 주에 또 열심히 낚시해서 사이즈 좋은 녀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로 또 궁금한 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갑니다.